이. 스포츠. 이. 전략형 스포츠 움직임을 즐겨요. 공 던지기와 잡기. 활동 일. 공 던지기와 잡기를 해봅시다. 학습 목표. 공 던지기와 잡기 움직임 기술의 특성을 이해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공 던지기와 잡기를 할 수 있다. 일. 머리 위로 공 던지기. 두 손으로 공을 잡고 머리 위로 올려 앞으로 던집니다. 이. 머리 위로 오는 공 잡기. 두 손을 머리 위로 올려 손바닥과 손가락을 이용해 공을 잡습니다. 삼. 가슴 높이로 공 던지기. 두 손으로 공을 잡고 가슴 높이에서 팔을 앞으로 뻗으며 공을 던집니다. 사. 가슴 높이로 날아오는 공 잡기. 가슴 높이에서 팔을 뻗어 가슴 쪽으로 공을 당기면서 잡습니다. 오. 허리 아래에서 위로 공 던지기. 한 손으로 공을 잡고 허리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서 공을 던집니다. 육. 위에서 아래로 오는 공 잡기. 자세를 낮추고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공을 손바닥과 손가락을 이용해 잡습니다.